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이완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저희가 녹음을 어, 두 번째 합니다. 예, 참 안타깝게도 어, 처음 녹음한 건 날렸어요.
네.
예. <laughs>
<laughs> 아, 김용민 피디님께서 먼저 이야기를 해주셨으니까 저희가 두 번째 하는 건데 김용민 피디님께서도 마치 처음 듣는 이야기인 것처럼 해주셔야 됩니다.
음. 네. 네.
<laughs>
예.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 전에 광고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완배 기자님과 함께하는 경제의 속살, 어, 사인회 겸 북콘서트.
네.
바로 오는 십이월 이십삼일 일요일 낮 두 시에 최근에 에, 이전한 벙커원 교회에서 있습니다. 충정로 벙커원이 있는데 충정로 벙커원이 아니라 홍대 앞으로 옮긴 벙커원 교회로 오셔야 할 텐데, 자, 어, 서울 마포구 월드컵 북로 오가길 팔 다시 십오, 여기가 바로 문화본부라는 곳인데요.
네. 네. 음, 네.
문화본부 내비게이션에서 문화본부 씨에이비로 검색하시면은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네.
서울 마포구 월드컵 북로 오가길 팔 다시 십오, 예, 벙커원 교회 이곳에 오시면 될 텐데, 자, 놔두시고요. 이완배 기자님의 경제의 속살 상학원 아, 사인회도 하고 말이죠. 자, 사전에 신청을 하시면 좋겠어요. 칠십사 에스케이제이 골뱅이 한메일 점 넷, 다시 칠십사 에스케이제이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성함 그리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저희가 자리를 잘 마련할 수 있으니까요. 예. 자, 우리 이완배 기자님의 북콘서트.
네.
근데 이게 녹음이 돼가지고 여러분들께 방송되는 게 아니라는 점, 현장에 오셔야만 들을 수 있다는 점, 이 점 감안하시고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의 뭐 이제 막바지까지 왔어요. 예.
네.
자, 이완배 기자님. 그래요. 우리 또, 어, 일요일 낮에 또 뵐 텐데, 음, 오늘 이 시간 무슨 얘기를 해볼까요?
네. 예, 오늘은 장하준 케임브릿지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의 한국 경제에 대한 진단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이 뉴스가 십이월 십일자 뉴스였습니다.
음.
여러 생각이 들었는데 다른 긴박한 사태가 연이어 터지는 바람에 좀 늦게 검토하게 됐습니다.
예.
장하준 교수는 잘 아시다시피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경제학자죠.
음.
진보적 경제학자들이 가장 영예롭게 생각한다는 미르달 경제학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 상을 수상하기도 한 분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나쁜 사마리아인을 비롯해서 사다리 걷어차기, 그들이 말하지 않는 스물세 가지, 뭐 하여튼 숱한 베스트셀러를 남긴 분이십니다.
음. 예, 예.
그 장하준 교수가 지난달 이십구일에 케임브릿지 대학교에서 런던 특파원들을 만난 모양입니다.
음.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했고 그 인터뷰가 십 일 거의 모든 일간지에 공개가 됐습니다.
그랬어요.
예, 그런데 인터뷰에서 장 교수가 한국 경제는 지금 국가 비상사태다 이런 코멘트를 한 겁니다.
음.
이 멘트가 일제히 모든 언론의 제목으로 뽑혔습니다.
음.
예, 조선일보하고 중앙일보는 제목이 완벽하게 같습니다. 장하준, 따옴표, 한국 경제는 국가 비상사태 이렇게 제목이 뽑혔어요.
아이고. 자기들이 할 얘기를 장하준 교수가 해주니 얼마나 고맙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음.
신난 거죠.
네.
아, 보수 언론뿐만 아니고 이런 제목의 기사를 좋아할 무리들이 있죠.
음.
요즘 한참 언론에 많이 오르내리는 이언주 바른미래당 의원도 좋다구나 하고 페북에 장하준 교수의 경제진단은 매우 맞는 이야기다라고 맞장구를 쳤더라고요.
음. 네.
근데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참 안타까웠습니다. 저는 장하준 선생님의 경제학과 그 소신에 동의하지는 않지만요.
음.
그분을 매우 존중합니다. 어쨌든 진보 경제학자로 세계적인 석학의 반열에 오른 건 매우 존경스러운 일이고요.
음.
이분의 입을 통해서 한국의 경제학계의 많은 문제점을 찾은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이번 인터뷰는 너무 나갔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언론 보도 행태부터 먼저 지적을 해보죠.
예.
제가 이 인터뷰 기사를 조선일보로 먼저 접했습니다.
음.
그런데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정말로 이게 장하준의 인터뷰인가 믿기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음.
그래서 다른 언론들을 쭉 찾아봤는데 좀 이상한 겁니다.
예.
예를 들면 김용민 피디님께서는 브리핑 때 중앙일보를 소개해 주셨는데 중앙일보도 물론 선의로 보도를 한 건 아니죠.
예, 예.
뭐 짐작한 대로 좋다구나 하고 소득주도 성장론을 씹는데 이 인터뷰를 사용을 합니다.
음.
그런데 중앙일보는 최소한 인터뷰 전문은 실었어요.
음.
반면에 조선일보는 그야말로 자기들 입맛에 맞는 대목만 골라서 기사를 만들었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걸 떠나서 제가 제일 뜨악했던 대목은 이겁니다. 조선일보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장하준 교수는 좌우 이념에만 치우쳐 재벌을 적으로 여기고 무조건 잡아넣겠다는 식으로 간다면 경제가 살아날 길이 없다고 말했다.
오.
이런 상황에서 삼성 이건희 회장까지 돌아가시면 사달이 난다면서 기업 집단이 붕괴하면 새로운 산업을 키울 수 있는 힘이 약화된다. 그 다음에는 아무리 혁신을 해봐야 소용이 없다고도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니, 그거를 장하준 교수가 말했다는 겁니까?
안 믿어지시죠? 저도 이걸 읽으면서 네, 거의 자빠질 뻔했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예.
이 대목에서요.
음.
장하준 교수 입에서 진짜로 이 말이 나왔는지 믿어지지가 않잖아요.
음, 네.
물론 장하준 선생이 재벌하고 타협하자라는 주장을 펼치는 사람인 건 맞습니다.
네.
제가 장하준 교수를 존중하지만 동의하지 않는 이유가 이겁니다.
음.
장하준 교수의 오랜 주장의 요지는 재벌 총수들이 나쁜데 그렇다고 재벌 총수들을 다 쫓아내면 결국은 미국 월가 자본, 주주자본주의자들이 우리 기업을 장악할 것이다. 이게 진짜 최악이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재벌들의 경영권을 한국 사회가 인정을 해주는 대신에 그 대가로 많은 것들을 얻어내자. 예를 들면 재벌들이 자발적으로 사회공헌도 하게 하고 세금도 많이 내게 하고 투자와 고용도 늘리도록 강제하자. 이런 주장을 펼칩니다.
예.
그래서 비판론자들은 장 교수를 보고 재벌 총수들한테 면죄부를 주려는 거냐 이런 비판을 하죠.
음.
이때 장 교수의 반론이 뭐냐면 아니 너희들은 이건희하고 삼성도 구분 못하냐 라는 거였어요.
음. 예.
이 말은 장 교수가 내가 범죄자들을 옹호하는 게 아니고 삼성이라는 세계적인 기업을 장기적으로 유지시키기 위한 전략을 말하고 있는 거다.
음. 음.
배당이나 뜯어가는 주주자본주의자들에게 맡길 수는 없는 노릇이니 이 회사를 장기적으로 경영할 수 있는 세력에게 경영권을 줘야 한다라는 뜻이지 이건희를 옹호하는 게 아니다.
음.
이런 반론이었거든요.
음. 그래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이런 의견도 있을 수 있다고는 봅니다.
음.
그런데 이런 철학을 가진 분이 이런 상황에서 삼성 이건희 회장까지 돌아가시면 사달이 난다라고 발언을 했다는 겁니다.
음.
이건희가 죽으면 무슨 사달이 난다는 겁니까?
<laughs>
아니 지금 병석에 누운 지 오 년째인데 삼성에서 공식적으로 식물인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돌아가신 거하고 다를 게 없잖아요.
음.
사달이 날 거였으면 오 년 전에 났어야죠. 오 년 동안 꼼짝도 못하는 사람이 지금 세상을 떠나면 왜 한국 경제가 갑자기 사달이 난다는 겁니까?
음.
이건 지금 삼성 떡고물 받아먹는 보수 경제학자들도 이런 주장 안 합니다.
음.
이재용을 중심으로 뭉치자라고 주장하죠.
예.
게다가 이건희와 삼성도 구분 못하냐? 내가 지키려는 건 삼성이라는 경쟁력 있는 기업이지 이건희가 아니다라고 주장했던 장 교수가 이런 말을 했다는 게 저는 더더욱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음. 음.
그런데 문제는 중앙일보에는 인터뷰 전문이 실렸다고 했죠.
예.
중앙일보에는 이런 말이 아예 안 나옵니다.
음.
다른 언론을 다 찾아봐도 역시 이런 표현이 없었어요.
예.
그럼 이게 뭐냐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 대목에 대해서는 장하준 교수건 조선일보건 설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우선 조선일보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음.
정말로 장하준 교수가 그런 말을 했습니까?
음.
제가 안 믿겨서 그럽니다.
예.
왜 그 말이 조선일보에만 실린 거죠?
음.
그리고 이건 장하준 교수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음.
인터뷰를 했으니까 기사들을 쭉 봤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는 장하준 교수가 정말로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면 한국 경제가 사달이 난다라는 발언을 했다고밖에 믿을 수가 밖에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이 발언이 정말로 장하준 교수의 입장이라면 저는 그 순간 하나의 미련도 남기지 않고 존경심을 완전히 접어버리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건 경제관의 차이가 아니고요. 상식과 비상식의 차이거든요.
예.
우상숭배를 하려는 게 아니라면 병석에 오 년째 누워있는 사람이 죽는데 왜 한국 경제가 사달이 난다는 발언을 하냐고요.
음. 음.
이제 요 정도로 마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언론이 제목으로 강조를 했던데 장하준 교수가 한국 경제는 국가 비상사태다라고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이야기는 정말 좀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음.
물론 장하준 교수가 국가 비상사태라고 한 맥락을 보면 저는 뭔 말을 하려는지는 알겠어요.
음.
이분의 오랜 주장이 장기적인 산업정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분이 박정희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주주자본주의는 기업을 단기 이익에만 골몰하게 만드니 정부가 나라 경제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고 어떤 산업을 키울 것인지 백 년 대계를 세워야 한다.
아하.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일을 한 유일한 지도자가 박정희다. 이게 장하준 선생의 오랜 생각입니다.
하, 이거 뭐 도저히 수긍을 할 수가 없겠는데요.
네, 저는 뭐, 아, 전 당연히 이 대목에서는 절대 동의가 안 되죠.
네.
그런데 정부가 삼십 년 뒤를 내다보고 국가 경제의 미래를 설계하자, 산업정책을 세우자, 이 말에는 또 딱히 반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
주주자본주의가 주주들의 단기적인 이익에만 몰두하는 것도 사실이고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국가가 장기적인 시각을 가져야 하는 것도 맞죠.
음, 예.
그게 박정희가 했다는 대목에서는 전혀 동의가 안 되지만요.
음.
그런데 그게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과 지금이 국가 비상사태다라고 말하는 것이 같습니까? 그러니까 장하준 교수 인터뷰를 읽어보면 지금 한국 경제가 국가 비상사태인 이유가 이런 장기적인 비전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다고요.
예.
장하준 선생이 뭘 고민하는지도 알겠어요.
음.
그러면 이걸 국가 경제의 개조가 더딘 문제 이렇게 표현을 하거나 패러다임의 전환이 더딘 문제라고 표현을 하거나 이렇게 말을 해야죠.
음. 예.
경제가 국가 비상사태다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면 보수 언론에게 너무 좋은 먹잇감을 던져줘 버린 겁니다.
맞습니다.
장하준 교수는 인터뷰에서 이 비상사태를 극복하기 위해서 국가 경제의 체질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벌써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요. 비상사태인데 체질 개선을 하자니요. 비상사태면 응급치료를 해야죠.
그렇죠. 예.
예, 비상사태라는 표현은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의사가 거기에 와서 어휴, 목숨이 비상사태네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루 삼십 분씩 운동 꾸준히 하셔야 되고요. 채식 위주의 식단을 꾸리시고요.
<laughs>
술, 담배 줄이셔야 됩니다.
예.
체질 개선하셔야 돼요. 이런 처방을 내리는 게 말이 되냐는 거죠.
음.
즉 장하준 교수가 내세운 해법이 체질 개선이라면 지금 우리 경제 상황을 국가 비상사태라고 표현한 건 너무 지나쳤다는 겁니다.
음.
그냥 체질을 개선하자 혹은 시급히 체질을 개선하자라고 말하면 될 것을 너무 나가버린 거예요.
음.
저는 장하준 교수가 둘 중 하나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비상사태라고 하거나 아니면 체질 개선이 필요한 때라고 하거나 둘 중 하나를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비상사태면 체질 개선이 아니라 응급조치를 해야 하는 거고 체질 개선이 필요한 때라면 비상사태라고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예.
해법에 비해 말이 너무 나가버린 겁니다. 제가 그 다음 주 월요일 월요경제학 시간에 이 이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만 먼저 짧게 말씀드리면 장하준 교수는 행동경제학에서 이야기하는 통제력 착각이라는 오류에 심각하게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통제력 착각은 뭐 월요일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음.
아, 이번 인터뷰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기자가 이렇게 물어요. 한국의 차세대 산업을 꼽는다면 뭘 꼽으시겠습니까? 요 질문은 뭐냐면 장 교수의 오랜 주장이 정부가 몇 개 산업을 딱 집어서 박정희처럼 장기적으로 쫙 밀어붙여야 한다는 것이니까 그러면 정부가 몇 개를 선택할 때 뭘 선택하면 좋을까요를 질문을 한 겁니다.
음.
그런데 장하준 교수 대답이 정부 발표를 보면 십여 개 신산업을 하겠다는데 이건 안 하겠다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진짜 할 생각이면 과거 중화학공업 대여섯 개를 하듯 집중해야 한다.
음.
한국은 지디피 대비 연구개발 투자가 세계 일, 이 위를 다투지만 효율성을 떨어지니 재검토해야 한다. 돈은 많이 쓰는데 나오는 게 없다.
음.
전체 연구개발 투자 중 정부 비중이 사분의 일인데 정부와 기업이 대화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음.
이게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잖아요.
예.
대여섯 개 찝어서 정부가 집중하자며요. 그래서 기자가 그 대여섯 개를 뭘로 찝을까요? 라고 물은 겁니다.
음.
그런데 장하준 교수가 동문서답을 합니다.
동문서답이네.
지금 정부가 십여 개 한다는데 뻘짓이다.
음.
대여섯 개로 줄여라. 이게 답이에요.
음.
교수님, 우리가 궁금한 건 그 대여섯 개를 도대체 뭘로 찝어야 하냐는 겁니다. 그걸 답을 해주셔야죠.
왜 답을 안 하시고 동문서답을 하는지 저는 짐작합니다.
음.
이유는요. 장하준 교수도 뭘 찝어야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음.
장하준 교수는 위대한 경제학자지 점쟁이가 아니거든요.
예.
박정희가 중화학공업 등등 대여섯 개 딱 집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시대 한국이 후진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음. 음.
이때는 무조건 선진국 하는 걸 따라하면 되는 시대였거든요.
예.
중화학공업으로 방향을 잡아요? 이건요.
음.
박정희가 아니라도 무조건 그렇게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음.
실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서 산업구조를 중화학공업으로 처음 바꾸자고 주장한 건 박정희가 아니고 장면 정부였다고요.
음.
그리고 그게 이뤄진 이유는 박정희가 위대해서가 아니고요. 미국이 남북 대치 상황에 있는 한국의 산업구조를 중화학공업화하는데 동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시절에는 박정희가 아니라 시방새가 대통령에 있었어도 중화학공업 대여섯 개 딱 목표를 잡고 밀어붙이는 게 되는 일이었었다고요.
음.
그런데 지금을 보십시오. 지금 우리나라는 지디피 규모로 세계 십이 위의 선진국입니다.
음.
지금 정부가 대여섯 개 딱 잡아서 밀어붙이자는 거잖아요.
음.
뭘 잡을 건데요? 장하준 교수가 대답해 보십시오. 바이오, 인공지능, 누구나 할 수 있는 뻔한 이야기 말고요.
음.
이걸 책상머리에 앉아서 찝어내면 점쟁이가 되는 겁니다.
예.
미래학자들이 이십 년 전에 쓴 책들 지금 보세요. 다 틀렸습니다.
음.
왜요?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예상대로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
장하준 교수는 자꾸 뭘 찝어서 집중하자 정부가 그걸 안 한다라고 비판하는데 사고가 이런 데에 매몰이 되면 박정희가 자꾸 좋아 보이고요.
예. 음.
재벌도 자꾸 좋아 보이는 겁니다.
예.
이재용 같이 삼 대 세습하는 총수가 있으면 장기적 시각을 가질 수 있다.
음.
이재용 같은 사람이 미래를 내다보고 서너 개 집중할 사업 찝어서 밀어붙이는 게 바람직하다. 그러니까 장하준 교수가 재벌과 타협하자 이런 발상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예.
아, 좀 길어져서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월요일에는 오늘 주제를 조금 더 이어서 월요경제학으로 행동경제학에 말하는 통제력 착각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그 시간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장하준 교수의 시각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시각을 가져야 하는지도 월요일에 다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하준 교수는 정말 모를까요? 어, 쿠데타 일으킨 박정희가 어?
네.
다시 나타나서 한국 사회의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과거 자신이 주도했던 압축 성장, 그 불가능하다는 걸 모르는 것일까요?
네. 네. 그런데 장하준 교수는 이상하게 그 집착에서 잘 못 벗어나시더라고요. 그 모를 리가 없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위대한 경제학자가요.
예.
근데 이천십이 년에 벌어졌던 이병천 교수, 정태인 소장, 장하준 교수 이렇게 벌어진 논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병천 교수님이나 정태인 소장님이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해도 장하준 선생님은 수긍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요.
네, 조금 저는 조금 답답했습니다.
아니, 그, 맛이 가셨나?
그렇게까지는 제가 표현을 못하겠는데, 뭐, 워낙.
아니, 그렇지 않고서요, 어떻게, 아, 나 참 이해를 할 수 없네.
네.
왜 갑자기 재벌이 아름답게 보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갑자기는 아니고, 이렇게 보신 지가 꽤 되셨어요.
음. 아, 그래요?
아, 네. 한 칠, 팔 년 되셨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laughs> 자, 그래요. 어, 이완배 기자님, 또, 그러면 월요 경제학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